인천시 영흥면 내리에는 바다를 누리는 고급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에 준공되었고요. 공급 면적 백이십팔 점 사육 제곱미터, 대지 면적은 칠백육십이 제곱미터입니다. 매매가는 십삼억 원이고요. 주택 바로 앞에 바다 경사면이 국유지로 쓸 수 있는데요. 전망이 좋고 주차 공간이 넓어서 편리한 곳입니다. 이일이팔 삼팔삼팔 코드번호 이백삼십삼 번으로 상담받으세요. 최고급 자재가 사용된 전원주택인데요. 멋진 전경을 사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월넛 마루가 블랙난로와 잘 어울리는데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지만 커다란 오픈 공간이 있어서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던하고 세련된 싱크대가 넉넉하게 자리 잡았고요. 침실에는 여유가 묻어납니다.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이 한쪽 벽면을 가득 메웠는데요. 샤워부스가 따로 설치된 욕실이 있습니다. 이 층을 올라가면 베란다가 넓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로 간단히 사용할 수 있는 미니 싱크대와 세탁기가 빌트인되어 있고요. 이곳은 한적하고 경치가 좋은 섬인데요. 용담리 해변과 장경리 해변, 십리포 해변이 위치해 있습니다. 양로봉이 있어서 등산하기에도 적합한데요. 섬인데도 불구하고 배를 이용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한 곳입니다. 편안함과 여유가 한껏 느껴지는 넓은 잔디를 가진 바다를 품은 전원주택. 이일이팔 삼팔삼팔 코드번호 이백삼십삼 번으로 만나보세요. 인천시 영흥면 내리에 있는 바다를 누리는 고급 전원주택 매매였습니다.